근데 인.급.동 팁은 준비 씨가 더 잘 알아요.
나 인.급.동, 인.급.동, 인급동.
얘 인.급.동의 화신이야.
아, 진짜? 좀 꿀팁.
맞아, 맞아.
인, 요건 인.급.동 각이다.
이건, 이건 준비 씨가 잘 알아.
그래.
일단 그 유튜브 알고리즘은 인.급.동을 가는 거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카테고리가 이제 여행 쪽이 아무래도 남녀노소 보기 편하니까 좀
어. 어.
음.
유튜브에서 모두가 볼 수 있는 뭐 그런 영상을 좀 많이 올려주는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너의 여행 중에 인.급.동이 올랐던 게 있고 안 올랐던 게 있을 거 아니야?
아 그런 그런 거 있어요. 시, 제가 보통 시리즈로 하거든요. 항상 저는 단편이 없어요.
어. 어.
무조건 일, 이, 삼 이렇게 되는데 일 편이 웬만하면 일 등을 가더라고요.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하니까.
아, 아,
예.
어.
삼 편은 잘 안 가요. 예.
그리고 또 비결.
또 어느 나라가 잘 나온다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뭐 특별한 어떤 킥.
사실 그게 단가?
아니, 여행 컨텐츠를 찍고 늘 무계획 때 같이 다니잖아.
응, 응.
이렇게 봐.
아, 봐. 확인을 하시네요.
보고 아 이거 안 올랐네. 아씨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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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아씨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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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 어느 게스트인지는 얘기 안 할게요. 예. 어느 게스트인지는 얘기 안 할게요.
아니 아니 아니
예.
예.
이거 또 어, 올랐네. 와 너무 감사하다.
아.
차에서.
다비치 때 많이 좋아하더라고.
아, 아.
예. 예.
다비치 누나 때는 그러니까 일 등 한 것도 일 등인 건데 오래 했어요. 일 등을. 한 이틀 했어요.
오, 와.
갑자기 화제가 확 몰려야 돼요. 그럼 게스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면.
아, 푼다, 푼다.
갑,
아, 게스트도 중요해.
푼다.
갑자기 폭발적인 게스트, 어, 이 사람이 여기 나와? 아, 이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아.
화제성.
어.
갑자기 내 채널에 현무 형이 나온다. 그럼 바로 일 등이죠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아.
일 등 될까 진짜?
아, 무조건 되죠. 네.
와.
그럼 우리가 현무카세가 엠지분들한테 좀,
아. 어.
엠지, 그놈의 엠지.
어?
그 알파, 잘파까지.
어, 그분들께 좀 사랑을 받는 팁 같은 거를 좀 주시면 요즘 트렌드.
예. 음. 야, 우리가 막 엠지 그래. 난 머릿속에 엠지밖에 없거든.
제가 봤을 때는 엠지들은 이제 그 가만히 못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재료를 준비하시거나 할 때 소일거리를 좀 주세요.
아,
그러면은 그 좀 약간 그 부담도 좀 덜 하시고.
아 진짜?
하는 사람도
우리가 손님, 손님인데 근데도?
그러니까 뭐 반죽 정도는 네가 해. 약간 이러면은 여기서 뭐, 뭐 양파라도 좀 썰어. 그러면은 예, 일거리를 좀 주시면은
함께하는. 오, 괜찮은데?
재밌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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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과부하도 좀 덜, 덜어지고 그러면서 좀 약간 공감대도 형성되고 그리고 뭐 음식을 만들었는데 맛없다.
음. 어.
탓할 수 있잖아요. 양파를 맛없게
그래. 네가 반죽 개떡같이 하지 않았냐?
어, 네가 개떡같이 하지 않았냐.
어, 어, 어,
그게 반죽이냐. 사실 나 아까 할 때부터 좀 조짐이 상했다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하다가 뭐 너무 막 뭐 징징댄다.
아,
네가 해. 아예 그냥 네가 해. 그냥.
근데 그거는 너니까 할 수 있어.
예?
너는 워낙 무례한 이미지가 있으니까 너는 가능해.
아니 보니까 셰프님도 충분히 무례해요.
근데 쉽지 않아. <laughs> 아, 약간 그렇긴 한데.
아 그러니까 뭐 하면서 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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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약간 이렇게 하니까 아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이렇게 해도 되니까.
어. 맞아, 맞아, 맞아. 비슷해, 비슷해. 아, 야, 얘 마인드가 좋다.
오, 역시 달라.
음.
역시 달라.
어.
그래서 그렇게 좀.
매일 새로운 ENA.